혹시 C.S. 루이스라는 작가를 아십니까? 아마 많은 분들이 나니아 연대기라는 환상적인 소설이나 순전한 기독교와 같은 깊이 있는 변증서로 그를 기억하실 겁니다. 혹은 그를 찬양하는 수많은 유튜브를 통해 그를 알고 있을 겁니다. 그는 20세기 최고의 기독교 지성인 중 한 명으로 존경받으며 수많은 사람들을 신앙의 길로 인도했습니다. 그런데 만약 여호와의 증인이나 몰몬교와 같이 우리가 성경적인 가르침에서 벗어났다고 여기는 그룹들 또한 C.S. 루이스를 매우 좋아하고 그의 글을 인용한다는 사실을 아신다면 어떤 마음이 드시겠습니까? 어딘가 마음이 불편하고 혼란스럽지 않으십니까? 그들이 대체 왜 C.S. 루이스를 좋아하는 것일까요? 그리고 더 나아가 존경받는 기독교 사상가의 가르침 속에 혹시 우리가 미처 발견하지 못한 위험한 요소가 숨어 있는 것은 아닐까요? 오늘 저는 C.S. 루이스의 가르침 속에 숨겨진 치명적인 오류와 왜 이단들이 그의 글을 교묘하게 자신들의 주장을 위해 사용하는지 그 위험한 연결고리를 5가지 성경적 증거를 통해 낱낱이 밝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위대한 신앙의 스승이라 할지라도 그의 모든 가르침을 무조건적으로 수용해서는 안 되며 오직 성경만이 우리의 유일한 기준이 되어야 하는 이유를 명확하게 깨닫게 되실 것입니다. 자세한 과정은 지금부터 하나씩 설명해 드릴 테니 채널을 고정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직 저희 채널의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 주십시오. 이 채널은 당신이 혼란스러운 시대 속에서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진리 위에 굳게 서도록 돕는 신실한 파수꾼이 될 것입니다. 첫째, 우리는 왜 여호와의 증인이나 몰몬교와 같은 그룹들이 C.S. 루이스에게 매력을 느끼는지 그 이유부터 알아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C.S. 루이스가 제시한 순전한 기독교라는 개념의 폭넓은 포용성 때문입니다. 루이스는 특정 교리의 차이점을 넘어 모든 기독교인들이 공통적으로 동의할 수 있는 신앙의 핵심 또는 본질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기독교를 하나의 큰 집으로 비유하며 그 집 안에는 여러 개의 다른 방, 즉 교파들이 있지만 모든 방은 하나의 중앙복도를 공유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중앙복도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순전한 기독교입니다. 이 접근 방식은 교파 간의 불필요한 다툼을 넘어 기독교의 핵심 진리를 변증하는 데 매우 강력한 힘을 발휘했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정통 기독교의 교리, 특히 삼위일체나 그리스도의 신성과 같은 핵심 교리를 부정하는 그룹들이 C.S. 루이스를 자신들의 논리에 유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생깁니다. 그들은 자신들도 C.S. 루이스가 말한 기독교라는 큰 집 안에 있는 하나의 다른 방일 뿐이라고 주장하며 정통 교회로부터 이단으로 규정되는 것을 희석시키려 합니다. 그들은 루이스의 글 중에서 자신들의 교리와 유사하거나 지지하는 것처럼 보이는 구절들, 예를 들어 하나님의 사랑이나 도덕적 삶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부분들을 선택적으로 인용합니다. 이를 통해 자신들의 가르침이 마치 위대한 기독교 사상가의 생각과 일맥상통하는 것처럼 포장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성경이 경고하는 매우 위험한 태도입니다. 성경은 진리가 단순히 공통분모를 찾는 것에 있지 않다고 말합니다. 유다서 1장 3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우리의 일반으로 받은 구원에 관하여 너희에게 편지하려는 생각이 간절하던 차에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노니. 성경은 우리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 즉 사도들을 통해 계시된 변치 않는 진리의 체계를 위해 힘써 싸우라고 명령합니다. 진리는 타협하거나 축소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지켜내야 할 생명과도 같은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어떤 가르침이 아무리 합리적이고 포용적으로 들릴지라도 그것이 성경이 말하는 온전한 진리에서 벗어난다면 단호하게 분별하고 대적해야 할 영적인 책임이 있습니다. 둘째, C.S. 루이스의 가르침 속에 있는 가장 심각하고 위험한 문제, 바로 포괄주의에 대해 비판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C.S. 루이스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과 삼위일체를 분명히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구원의 문제에 있어서 모든 종교 안에 있는 선하고 진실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도 결국에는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받을 수 있다는 포괄주의적인 입장을 가졌습니다. 그는 그의 유명한 책 마지막 전투에서 타슐란이라는 이방신을 진심으로 섬겼던 한 젊은 병사가 결국에는 참된 신인 아슬란이 나라에 들어가는 장면을 묘사합니다. 아슬란은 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타슐란에게 바친 모든 선한 섬김을 내가 받은 것으로 여기겠다. 이것은 문학적인 표현을 넘어 루이스의 신학 사상을 보여주는 중요한 대목입니다. 그는 하나님을 진실하게 찾는 마음만 있다면 비록 그 대상이 잘못되었더라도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보시고 구원해 주실 것이라고 믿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생각은 성경의 핵심적인 가르침과 정면으로 충돌합니다. 성경은 구원의 길이 여러 갈래가 아니라 오직 단 하나의 길뿐이라고 선포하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께서는 나는 여러 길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내가 곧 그 유일한 길이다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서는 그 누구도 아무리 선하고 신실하게 살았더라도 결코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기독교 복음의 유일성이며 배타적으로 들릴지라도 결코 타협할 수 없는 진리입니다. C.S. 루이스의 포괄주의는 바로 이 예수님의 유일성을 약화시키는 심각한 오류를 범하고 있습니다. 만약 다른 종교를 통해서도 구원받을 수 있다면 예수님께서 굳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이유가 없었습니다. 또한 우리가 목숨을 걸고 땅끝까지 나아가 복음을 전해야 할 이유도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C.S. 루이스의 위대한 공헌을 인정하면서도 그의 가르침 속에 있는 이러한 비성경적인 요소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선을 긋고 비판할 수 있는 영적인 분별력을 가져야만 합니다. 셋째, 우리는 여호와의 증인과 같은 이단들이 왜 성경의 명백한 가르침을 거부하는지 그들의 핵심적인 교리적 오류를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그들은 C.S. 루이스를 좋아할 수도 있지만 그들의 신학은 루이스가 믿었던 기독교의 기본 전제마저도 부정합니다. 여호와의 증인의 가장 큰 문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첫 번째 피조물이며 천사장 미가엘과 동일한 존재라고 가르칩니다. 즉, 예수님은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보다 낮은 신적인 능력을 가진 천사와 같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초대교회 시대부터 가장 치명적인 이단으로 정죄되었던 아리우스주의의 현대판 버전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예수님께서 피조물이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 자신이라고 분명하게 증거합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3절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말씀이신 예수님은 창조된 분이 아니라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하나님이시며 모든 만물이 그분을 통해 창조되었다고 선포합니다. 예수님의 신성을 부인하는 것은 기독교의 심장을 도려내는 것과 같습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완전한 하나님이 아니시라면 그분의 십자가 죽음은 인류의 죄를 대속할 수 있는 무한한 가치를 지닐 수 없습니다. 한낱 피조물인 천사의 죽음이 어떻게 온 인류의 죄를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또한 그들은 삼위일체 교리를 사탄이 만든 거짓 교리라고 가르치며 철저하게 부정합니다. 이처럼 여호와의 증인은 예수 그리스도의 정체성이라는 가장 근본적인 문제에 있어서 성경의 가르침을 정면으로 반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들이 아무리 도덕적으로 선한 삶을 살고 성경을 열심히 인용한다 할지라도 그들은 다른 예수를 믿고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들임을 우리는 분명히 인식해야 합니다. 넷째, 우리는 모든 가르침을 판단하는 최종 권위가 C.S. 루이스나 어떤 위대한 신학자가 아니라 오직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뿐임을 다시 한번 확인해야 합니다. 오늘날 우리는 수많은 정보의 홍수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유명한 목사님들의 설교, 베스트셀러 신앙 서적, 수많은 유튜브 채널들이 저마다 다른 목소리로 우리에게 가르침을 줍니다. 그 중에는 C.S. 루이스처럼 우리에게 깊은 영적 통찰을 주는 귀한 가르침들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좋은 도구들을 통해 신앙의 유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 어떤 사람의 가르침도 성경 그 자체와 동일한 권위를 가질 수는 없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우리의 신앙과 삶의 유일하고도 절대적인 표준은 오직 성경뿐입니다. 이것이 바로 종교개혁의 위대한 원리인 오직 성경의 정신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의 마지막 서신인 디모데후서에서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 이렇게 간절히 부탁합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서 17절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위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바울은 디모데가 위대한 스승인 자신을 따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직 모든 성경이 우리를 온전하게 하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한다고 말합니다. 성경만이 우리의 신앙을 위한 최종적인 교과서요, 길을 잃지 않게 하는 유일한 나침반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C.S. 루이스의 책을 읽을 때에도 혹은 그 어떤 위대한 설교를 들을 때에도 항상 베레아 성도들과 같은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그의 주장이 정말 성경적인지, 그의 해석이 성경 전체의 가르침과 조화를 이루는지 끊임없이 질문하고 성경을 상고해야 합니다. 만약 그의 가르침이 성경의 명백한 진리, 특히 예수 그리스도의 유일성과 같은 핵심적인 진리와 충돌한다면 우리는 아무리 그가 위대한 인물이라 할지라도 그의 가르침이 아닌 성경을 선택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진리 위에 굳게 선, 깨어있는 성도의 자세입니다. 다섯째, 이 모든 논의를 통해 우리는 결국 진리를 분별하는 영적인 지혜를 구해야 한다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오늘날의 시대는 신학적인 혼란의 시대입니다. 진리와 비진리가 교묘하게 섞여 무엇이 옳은 가르침인지 분별하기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어떤 가르침은 99%의 진리 속에 1%의 치명적인 독을 섞어 우리를 미혹합니다. C.S. 루이스의 경우처럼 그의 가르침의 대부분은 너무나도 탁월하고 은혜롭지만 구원의 유일성과 같은 핵심적인 부분에서 성경과 다른 길을 제시하기도 합니다. 여호와의 증인처럼 그들의 삶은 누구보다 도덕적이고 열정적으로 보이지만 그들이 믿는 예수님은 성경의 예수님이 아닙니다. 이러한 영적인 혼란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진리를 분별하고 우리 자신을 지킬 수 있을까요? 성경은 우리에게 영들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시험하라고 명령합니다. 요한일서 4장 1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라. 영적인 분별력은 저절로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사랑하고 연구하며 성령님께 지혜를 구할 때 주어지는 귀한 선물입니다. 우리가 진리의 말씀을 우리 안에 풍성히 채울 때 우리는 비진리의 미세한 차이를 감지해내는 영적인 미각을 갖게 됩니다. 또한 우리는 결코 나 혼자만의 판단을 의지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건강한 교회의 지체로 부르셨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목회자의 가르침과 믿음의 선배들의 조언, 그리고 함께 말씀을 나누는 성도들과의 교제를 통해 우리는 서로의 분별력을 점검하고 함께 진리 위에 굳건히 서 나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C.S. 루이스를 좋아하십니까? 좋습니다. 그의 책을 통해 많은 유익을 얻으십시오. 하지만 그의 모든 말을 성경보다 위에 두지는 마십시오. 항상 성경이라는 절대적인 기준으로 그의 글을 비추어 보고 취할 것은 취하고 버릴 것은 버리는 지혜를 가지십시오. 이것이 바로 혼란스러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요구되는 영적인 성숙함입니다. 오늘 우리는 C.S. 루이스와 이단들의 관계, 그리고 그 속에 담긴 신학적인 문제점들을 5가지 관점에서 깊이 있게 살펴보았습니다. 첫째, 이단들이 루이스를 좋아하는 이유는 그의 기독교적 포용성을 자신들의 주장을 위해 악용하기 때문입니다. 둘째, 루이스의 가르침 속에는 예수님의 유일성을 약화시키는 포괄주의라는 심각한 신학적 오류가 존재합니다. 셋째, 여호와의 증인과 같은 그룹은 예수님의 신성을 부인함으로써 기독교의 가장 근본적인 진리에서 벗어나 있습니다. 넷째, 우리의 신앙의 최종 권위는 어떤 위대한 사상가가 아니라 오직 성경뿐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이 모든 혼란 속에서 말씀을 깊이 연구하고 성령의 조명을 구하며 영적인 분별력을 길러야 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믿는 복음의 진리가 얼마나 선명하고 유일한 것인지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게 되셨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진리를 분별하는 영적인 지혜의 중요성을 깨닫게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C.S. 루이스나 다른 신앙 서적들을 읽으며 가졌던 신학적인 고민이나 질문이 있다면 댓글로 함께 나누며 지혜를 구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또 뵙겠습니다.